담원기아와 T1의 결승전 정말 많은 스토리가 있는 매치인데요.
할 수 있는 상위 티어 챔피언이 아니다 보니까.
아니 왜?
가장 최근 데이터는 또 T1이 그 상성을 깼어요.
그렇죠. 서머 2라운드에서는 T1이 이겼습니다.
확률이 정말 엄청난 선수인데
아, 35승 8. 아니 미쳤냐?
예. 맞습니다. 칸의 LCK 토탈 제이스 최근에 그앤으로 맹활약하는 장면.
저기는 40판인데 여기는 4판인데?
네. 와, 이 장면은 진짜 화제가
렐처럼 뭐 15승 0패도 아니고.
나올 수 있는 픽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한 번씩 등장했을 때 임팩트가 엄청나죠.
완전 맛있어.
승률이 8할이 넘습니다.
예. 와우.
경기 보면서 먹으려고 커피 사가는 중. 아, 안 돼. 이 판 지면 안 돼.
자, 근데 잘 땡겼어요. 자, 캐니언. 캐니언 쪽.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다예요. 이것도 조각 일상에 들어가려나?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찍어봅니다. 저 애플워치 샀어요. <laughs> 지금까지는 파트타임 선생님이어가지고 9월 1일부로 전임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박수! 그래서 저에게 주는 선물이자 그리고 학원에서 핸드폰 볼 시간이 진짜 없는 거예요. 전부터 갖고 싶었는데 타당한 이유가 없었어요. SE 40mm짜리고요. 이거를 이제 뜯어볼 거예요. 용용용용용. 이거 상자 또 모아야지. 오케이. 짜란. 일단 줄부터. 이걸 내가 뜯고 있네. 갸꿀. 짧은 줄이 더 이쁠 것 같은 느낌이 드는걸? 오, 쉣! 아, 40mm랑 44mm랑 좀 고민했었는데 40mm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야, 죄송. 찢어버렸다. 찢는 거 안 좋아하는데. 핵, 핵, 핵. 이거 그냥. 오! 켜졌어, 켜졌어. 나 핸드폰, 아, 여기 있다. 옆에 됐어요, 선생님. 됐다. 오, 쉣! 오, 약간 이런 느낌.
롤드컵에 올라갔으니까 진출은 확정 지었으니까 이걸 말씀하신 대로 발전의 자양분으로 삼아야 될 것 같고 T1은 분명히 저는 좀 많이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고 봤어요. 그런데 그걸 버텨내면서.
출근 중인데 날씨가 미쳤어. 아, 출근하기 싫어. 퇴근했다리. 이제 운동 갔다가 밤에 롤 할 거예요.